맛있어. 와.
안녕하세요, 호돌이 호순 여러분.
안녕하세요. 또 왔네요.
이름을 얘기 안 하면 몰라, 이제 너.
<laughs> 아, 송은 셰프입니다.
인지도가 떨어져서.
<laughs> 뭐예요?
오늘 할 게 뭐냐면 육개장 사발면 좋아해?
좋아하죠. 이거 싫어하는 사람, 이거 5천만 국민이 다 좋아하죠.
이거 좋아해? 이거 진짜 잘 만든 라면인 것 같아.
한 번씩 먹어봤고.
나도 개인적으로 컵라면 중에 제일 좋아하거든?
이게 남자가 왜 좋아하는지 알아요? 군대에서 이게 부식으로 나왔단 말이에요.
야, 세창컵면 알아?
그거 나왔어요?
그래, 요만한 거 세창컵면.
그래서 양이 왜냐면 어정쩡하게 들어있거든.
세대가 다르지.
아쉽게 들어있다고요.
한 개 먹으면 아쉬워.
표현해야 되나?
이거 물 부은 다음에 얘기하면 안 돼?
그 아쉬움. 아, 알았어요. 해요.
설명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
먼저가 아니라 먼저 하고, 먼저 말고 형 꼭 방 내 보면 먼저라고 하더라고.
일단 육개장 사발면에 이 깻잎하고 들깨가루를 넣으면 감자탕 맛이 난대.
이거 뭐?
궁금해서 과연 나는지 안 나는지 해보는 거야.
와. 스프도 넣어요?
스프 넣어야지. 그리고 깻잎은 뜯어.
아, 나는 뜯는 걸 좋아해요.
뜯파? 나는 썰파. 그러면 난 썰. 깻잎 그냥 넣으면 돼. 난 들깨가루를 한 스푼 넣을게, 한 스푼.
여기다가
야.
한 스푼.
응.
향이 조금 나게 찢어서 넣겠습니다.
그 다음에 그 저번 주에 우리 아껴둔 대파 있잖아. 이때 쓰려고 해놓은 거야.
완벽해요.
응, 대파도 좀 넣고.
나는 물을 넣고 이걸 넣어야 되겠다, 위에.
고춧가루.
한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됐어. 딱 좋아.
1티스푼.
넣는다? 물 부어.
넣어요. 대단한 거 하는 것처럼 넣는다? <laughs>
와. 이렇게 이제 3분 기다려야지. 그거 치워, 치워, 치워. 아.
이렇게 이제 압력, 압력.
오, 머리 좋은데?
그래야지 빨리.
생각보다 똑똑하다.
이거 왜 하는 거예요? 감자탕 맛이 나냐, 안 나냐?
많은 사람들이 먹고 감자탕 맛이 난다는데 과연 날지?
아, 그랬어요? 아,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.
김치. 맛있겠지?
전 이때 한 번쯤 섞어줘요.
이때?
예.
난 지금 이때 먹고 싶다, 진짜. 야, 오, 약간, 오,
오, 향은 나. 어머. 향은 나. 오.
오, 향 나, 향 나. 향은 비슷한데 이제 맛이 제대로 나는지.
여기 돼지고기 들어갔어요. 돼지고기, 쇠고기, 닭고기 함유. 그러니까 그 육수 베이스잖아, 이 스프가. 그러니까 당연히 나지 않을까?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. 오, 녹진해져요. 그 들깨가루 들어가서 이게 그냥 물보다는 좀 녹진해졌어요.
야, 약간 색깔이 그 느낌 있네.
요거 나 유튜브 잘 안 보는데 보통은 이걸 절반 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시잖아요. 요거를 짧게 해보라 그러더라고. 그럼 큰 접시가 나온다고. 이거 봐. <laughs>
나는 근데 그냥 여기다 먹을래. 이놈의 스튜디오는 숟가락이 없어, 맨날. 어때?
이야, 비슷해요. 와.
단점이 있다. 부재료 값이 더 비쌀 것 같은데? 에 비해서?
깻잎 비쌀 수도 있어.
들깨가루도 그렇고. 근데 이거 약간 한 1,000원 정도의 뭔가에 대한 작은 행복? 충분히 1,000원 가지고 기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.
김치 한번 먹어봐. 끝내준다. 무.
배고프겠다. 어? 맛있다. 역시 직접 담근 거랑 공장김치랑 맛이 달라요.
달라. 아, 뜨거워.
와, 괜찮다. 여기에 그냥 그 편의점에 파는 순대 있잖아, 순대. 돌려서 썰어진 순대 넣으면 순댓국 된다.
맞네. 사리곰탕에 하면 되죠.
후춧가루 들어가면 훨씬 더 약간
맞아. 후춧가루 좀 들어가고. 아, 국물 좋다. 감자탕에 라면 사리 넣은 거보다는 좀 싱겁지. 왜냐면 라면 사리 넣을 때는 이미 더 진해져 있으니까 초반에 감자탕에 라면 사리 넣기 끓기 전에, 그치?
맛있어. 물을 조금 덜 넣든지 후춧가루를 넣으면. 이런 아이디어에서 진화돼서 참깨라면 그런 게 나온 것 같아. 참기름 넣고,
참깨라면. 깻잎이 진짜 다 해주네.
맛있어.
참깨?
호로로 먹어봐요. 호로로. 참깨도 괜찮아.
참깨, 통참깨 넣으면 되겠다. 완전히 뭐 감자탕 같다 이럴 수는 없지만 워낙 육개장 사발면이 맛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 들깨가루랑 깻잎이 들어가니까
아, 이 면발은 영원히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
야, 맛있네.
아, 이 면발은 진짜.
진짜 그냥 이렇게 한 번씩 해먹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
맛은 결론은 유사하다. 80%까지.
먹을만 하다.
꼭 후춧가루 좀 넣으세요. 물을 생각보다 조금만 덜 넣으세요. 5%에서 10%만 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